나도 책 출판해볼까 강의를 맡고 있는 학과장 윤정현입니다. 저는 나도 책 출판해볼까의 이제 상강으로서 첫 번째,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그리고 두 번째, 콘텐츠 기획, 세 번째, 나만의 글쓰기라는 세 가지 주제로서 강의를 하는데요. 첫 번째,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이 책을 쓰는 이유로서 자아실현과 제2직업의 제 자신의 브랜드 네이밍을 위해서 쓰는 첫 번째 목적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전문 강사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런 콘텐츠를 통해서 자신만의 연금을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서 책을 출판하고요. 네 번째, 취업과 창업을 위한 1인 브랜드 만들기 위해서 이 책을 출판하는 이유로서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콘텐츠를 기획하는 그런 방법으로서 이렇게 이제 누구도 책을 쓴다는 게 정말 어려운 과정입니다. 그리고 도전을 하려는 자신감이 쉽지가 않고요. 그러나 어떤 사람도 책을 쓸 수 있도록 제목부터 챕터 구성, 내용까지 만들어낼 수 있도록 이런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출해내는 과정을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실제로 이제 작업을 제가 해왔던 그런 현황을 제가 보여드리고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분들은 수원 장애인 복지관에 계시는 그 주부들입니다. 주부들을 자기 자녀들의 이야기, 자신과 자녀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이제 A4 용지에 써오면 그것을 저희가 교정하고 첨삭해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나의 가장 맞는 디자인으로 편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나의 가장 어울리는 글을 어떤 것을 쓸 것인가, 그것을 시를 쓸 것인가, 수필을 쓸 것인가, 아니면 자서전을 쓸 것인가, 자기의 전문 분야 일을 쓸 것인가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도출해낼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동안 책을 출판했던 책들의 내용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가장 최근에 했고, 이거는 이제 수원 장애인복지관에서 그분들을 통해서 제가 책을 만들어 드렸던 그런 부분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상강이 끝나고 나면 그 좀 늦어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개별적으로 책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시간을 갖고, 나머지 전체 이제 그 책이 출판되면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출판 기념회까지 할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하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자신만의 브랜드를 가지고 책을 쓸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나도 책 출판해 볼까 강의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